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그 009의 산책 한번 <laughs> 들어볼게요.
네.
이런 날만 피곤할까 그냥 너가 오면 안 될까 잘해줄게. 아냐 아냐 너가 보기 싫은 건 아냐. 보고 싶어 미쳐 죽지는 않아.
우린 천천히 걸어 새벽거리.
우린 천천히 걸어 새벽거리 이 넌더리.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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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좋아 너가 좋아. 걸을 때 별 생각 없이 했던 말들을 너가 달달 외울 때.
네, 009의 산책 어떻게 들으셨어요?
귀엽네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 <laughs> 사랑의 어떤 설렘? 뭐 이런 것들이 재발견되는 그런 과정이 산책 아니었을까?
음,
지금 이 화자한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Intro에 보면은 왜 이런 날만 피곤할까? 그럴 때 있잖아요. 만나기로 했는데 피곤하고 네가 좀 오면 안 될까?
그렇죠. 그렇죠.
내가 잘해줄게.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네가 보기 싫은 건 아니야. 보고 싶어 미쳐 죽지는 않아. <laughs> 미쳐까지는 되는데 죽을 정도까지는 아니야.
음, 솔직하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손사래를 치는 거 아니야, 아니 헤어지는 건 아니야. <laughs> 너 없으면 미쳐 죽지는 않아도. 근데 여기 않아도가 한 번 더 반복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뭔가 마음은 있는데 그 마음처럼 잘 이렇게 되진 않는 뭐 그런 관계? 예, 그런 관계인 것 같은데 보면 한강을 걷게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현재 시점에서. 그죠? 그러니까 네가 와서 아파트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새벽에 이제 산책을 나간 건데 한강 얘기가 있었나 보죠.
음,
근데 한강은 기대하고 가면 뭔가 먼지만 풀풀 날려서 별로 볼 것도 없고 그런데 뭐가 다르지?
음, 음,
생각해보니까 그건 네가 내 옆에 있어서 다르지. 달라 그건. <laughs> 뭐 그래서 이렇게 네가 너가 좋아 너가 좋아 이렇게 반복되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음,
그래서 이렇게 좋은 줄도 모르고 아파트에만 갇혀있기엔 아깝게 날씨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 미안해 사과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 산책의 과정이 너무 저는 좋았어요.
음,
뭐냐면 별 생각 없이 했던 말들을 네가 달달 외울 때 영어로 괜히 러브, 뭐 한국말로 하긴 간지럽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내가 그냥 별 생각 없이 했던 거를 상대가 기억하고 나한테 다시 들려주는 거야.
음, 네.
내가 별 생각 없이 했던 것들을 상대는 의미를 가지고 자기 마음속에 간직했다가 나한테 보여주는 거죠.
음,
말하자면 내가 그 상대한테 의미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새로운 어떤 의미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이 새벽 산책에서. 그래서 네가 좋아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행복하다 살맛난다 이건 여성의 목소리인 것 같죠? 그러니까 서로
그게 아니고 이게 한국어 그러니까 간지러워서 AI 음성으로 씌운 게 아닐까 싶어요.
아, 진짜? 아, 진짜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그 여자가 형 행복하다, 살맛 난다 뭐 이렇게 <laughs> 왜 그래?
상대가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 그렇구나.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내 마음속의 말을 대신해 주는 거구나, AI가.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어쨌건 그 의미들을 발견하게 돼서 내가 상대방한테 의미 있는 사람이라는 걸 발견하게 되면서 나한테도 이 관계의 어떤 의미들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게 아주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구나. 근데 사실 랩을 뱉을 때는 그렇게 섬세한 목소리도 아니고 또 어떤 리듬이 뭐 막 우리를 감성적으로 울리는 것도 아닌데 거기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었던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기억 추억들이 떠오르죠.
음, 네, 음,
수없이 그 전화 통화를 하면서 그 거리를 걸었고 핸드폰이 뜨거워질 정도로 계속 통화를 하면서 걸었고 해가 뜰 때쯤에야 귀가를 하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는 걸 여기서 보여주면서 그때 기분 그대로 다시 본다면 인사할게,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말하자면 그러니까 인트로에서는 약간 권태는 아니지만 약간 권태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이 산책과 그 산책을 통해서 환기된 어떤 기억 속에서 다시 그 처음에 그 설레임들을 다시 발견하게 되는 그런 과정으로 읽혀요.
음, 네, 네,
그래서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뻤어요.
<laughs>
<laughs> 그 리듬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약간 되게 신나게.
음,
예. 근데 저는 조금, 이게 뭔가 우리가 이제 저는 옛날 사람이라 사랑을 생각하면 뭔가 고요하고 감성적이고 이런 선율 속에서 뭔가 속삭이듯 얘기하고 이런 것만 생각했었는데 굉장히 신나게 툭툭툭툭 뱉는데 거기에 그런 어떤 그 사랑의 설렘과 다시 환기되는 기억과 이런 과정들이 들어가 있었던 게 전 또 색다르게 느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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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이제 뒤에 맨 노래가 끝나고 그 전자기타가 비로소 이 감정을 싹 정리해주는 듯한 그런 어떤 감각적인 그런 느낌도 들고 그런 것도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예.
009식의 그 연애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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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를테면 사랑 노래도, 사랑 노래가 의외로 되게 귀여운 부분이 있다.
아, 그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신기한 부분이랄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물에 대해서 혹은 어떤 현상이나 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굉장히 어떤 직관을 가지고 이렇게 딱 찌르면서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음, 음,
그런데 이제 자기의 어떤 사랑의 그 시간 속에 있을 때는 그냥 똑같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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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들과. 뭐가 그렇게 다르겠어. 그냥 나는 이 사랑의 과정 속에 있는 거고, 그 과정 속에 있을 때는 나도 그냥 또래의 다른 젊은이들과 똑같은 거죠.
음,
똑같이 느끼고, 다만 거기서 이런 과정들을 섬세하게 적어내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조금 다르다면 다르지만, 어쨌든 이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똑같은 거지 뭐.
음. 네.
예.
현재잖아요. 딱 현재 이 산책하는 과정에서 마치 읊조리듯이 이 감정을 그냥 그 직접적인 어떤 감정을 현재 시점에서 풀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